프랑스 파리의 상징, 에펠탑의 숨겨진 이야기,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 세워졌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 바로 프랑스 파리의 에펠탑이죠. 하지만 이 탑이 처음 세워질 당시에는 단순히 아름다움이나 관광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프랑스와 영국, 오랜 라이벌 관계. 십구 세기 당시 프랑스와 영국은 정치 군사뿐 아니라 과학과 산업혁명 성과에서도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었어요. 영국은 세계 최초의 산업국가로 기술력을 자랑했고, 프랑스 역시 우리가 더 앞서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에펠탑, 자존심을 건 건축 프로젝트. 천팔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백 주년을 기념해 파리 만국박람회 엑스포가 열리게 되었고, 이때 세계에서 가장 놀라운 구조물을 세우자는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그 결과 구스타브 에펠이 설계한 철제탑이 선정되었고, 높이 삼백 미터가 넘는 에펠탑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념비적 건축물이 아니라 영국을 향한 기술력 과시이자 프랑스가 유럽의 중심이라는 선언과도 같았어요. 처음엔 환영받지 못했던 에펠탑. 흥미로운 점은 지금은 파리의 상징인 에펠탑이지만 건설 당시에는 도시 미관을 해치는 철골 괴물이라며 엄청난 반대에 부딪혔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공된 뒤 에펠탑은 프랑스의 혁신과 자존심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결국 국민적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이벌의 역사 속에서 탄생한 명소. 결국 에펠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프랑스와 영국이라는 두 강국의 자존심 경쟁의 결과물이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사진 찍고 즐기는 그 로맨틱한 풍경 뒤에는 국가 간의 치열한 역사와 상징적 의미가 담겨 있는 셈이죠. 에펠탑은 프랑스 혁명 백 주년 기념 산업 기술력 과시 목적, 사실상 영국을 견제하고 라이벌 구도에서 앞서가기 위한 상징물. 지금은 파리의 낭만적인 랜드마크지만 건설 당시엔 철골 괴물이라 불리며 반대가 많았음.